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찬성합니다. 아니, 그 처벌을 강화를 해야 이제 사람들이 경각심을 알고 좀 더 주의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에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운전은 개인적으로 어, 살인 미수와 같은 수위의 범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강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어, 찬성합니다.
반대하시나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이거 음주운전 그 수위가 좀 약해가지고 저희 나라가 조금 더 세게 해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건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법적 구속력이 강해져야 좀 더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음주운전이나 그런 범법 행위들을 하지 않지 않을까 싶어서요.
범법행위라면은 이제 어떤 게
뭐 말 그대로 음주운전이나 이제 뭐 과하게 운전하는 습관이 좀 더 개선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저는 완전 찬성이야.
이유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알코올 자체가 그 판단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흐려지게 하는 그런 약품이죠, 사실상. 그런 거인데 불구하고 상당히 그 모- 운전하는 모든 순간이 그 판단이 필요한 운전이 그런 건데 그거를 좀 흐리게 한다는 거를 섭취하고 운전한 경우는 가중처벌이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아, 근데 제가 음주운전 지금 처벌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네, 확실히 음주운전은 명백한 범죄 행위가 맞기에 강화가 되면 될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음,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사실 근데 제가 음주운전법이 이전에도 올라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잘 몰라요. 제가 어, 운전면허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올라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운전면허라는 게 어떻게 보면 졸음운전이랑 음주운전은 어, 한- 나라에서 지정한 거잖아요. 저기 운전하면서 운전하면서 가장 안 좋은 것 두 가지. 살인으로 바로 직행하는 그 두 가지라고 어 그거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정책은 어 강화되는 게 좋겠다라는 게 일반적인 의견일 것 같아요. 제 의견도 그렇고요.
찬성하시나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운전은 되게 위험하고 아무래도 이제 본인에게 피해를 주는 것보다 남한테 이렇게 좀 살인미수일 수도 있는 좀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음주운전에 대한 인식도 좀 개선 더, 더 이제 강화되어야 될 것 같고 더 위험한 행위다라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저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음주운전은 거의 예고, 거의 살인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큰 범죄이기 때문에 처벌 수위를 강화해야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운전 때문에 그냥 일반 그냥 뭐 누구 일반 시민이 그냥 아무 죄 없이 죽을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처벌은 더 강화돼서 네, 절대 이제 할 수 없도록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술을 먹으면 이제 판단력도 떨어지고 아무래도 위험해지니까 그래도 목숨이 걸린 일이면은 최소한 더 처벌이 강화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음주운전은 불법인데다가 어, 사람의 생명과 연관이 되는 아주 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겼다는 건 어, 그거에 대한 책임감을 굉장히 느끼지 않았던 것 같고, 근데 한순간의 실수로 정말 큰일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처벌을 제대로 해서 좀 네, 경각심을 일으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찬성합니다.
음주운전은 솔직히 어, 안 하려면 충분히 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사고들이 너무 크니까. 근데 또 음주라고 감형되기도 하니까 어, 조금 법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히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행위인데 당연히 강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뭐 술을 마셨다고 뭐 감형을 해준다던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은 살인입니다. 딱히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음주운전은 그냥 살인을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서 딱히 더 의견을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어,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저희 나라에서 살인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처벌 수준이 굉장히 경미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아무래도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수준이 높은 것 같아서 거의 사고가 났을 때 죽음이라 해도 무방할 경우가 많은데, 왜냐면 음주운전은 특히 더 그런데, 그래서 저는 좀 수위가 많이 강화되어서 사람들이 음주운전에 대한 인식이 조금 더 강력해, 강력한 처벌을 받는다. 그래서 절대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인식이 꼭 박혔으면 좋겠습니다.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운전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살인 미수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술이 뭐 한 모금이라도 먹었어도 누구, 누구를 칠 수 있는 위험이 일단 커지기 때문에 어, 저는 그에 마땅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적극 찬성하는 거고요. 어, 저는 원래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제가 차를 몰고 있는데 정말 그냥 한 모금만 마시더라도 절대 운전대를 잡지 마라 이렇게 배워서 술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찬성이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운전을 이제 뉴스 기사로만 봐도 했던 연예인들도 계속 반복해서 저지르고 일반인들도 그러니까 이게 법적 효력이 좀 약하니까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잘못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뭐 먹고 대리 불러 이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뭐 할 수 있어 안 취했어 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저도 많이 봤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했으니까 좀 더 강화해서 엄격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주운전 처벌 수위 강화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음주로 인해서 운전을 했는데 그거에 마땅한 벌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저희 나라에서 조금 법을 약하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더 강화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음주운전 자체가 약간 잠재적 살인마라고 생각해서 저는 네.
그럼 현재 음주운전 처벌 수위가 약간 낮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살짝 비교적 낮지 않나.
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강화할 수 있을까요?
형량을 늘린다든지 벌금을 더 받는다든지 면허 취소를 더 기간을 더 늘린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많이 약하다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강화시킬 수 있을까요?
어, 그 생각을 많이 안 해봤는데 지금의 처벌 수위보다 같은 방향으로 가더라도 조금 더 높은 수위의 처벌을 하는 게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강화할 수 있을까요?
어,
이 어, 어떤 적정 수치 넘어가면은 그냥 한 벌금 말고 그냥 한 십 년씩 그냥 세게 <laughs> 때리, 징역 십 년씩 그냥 때리는 걸로.
네. 네.
네.
그 해당 조치를 지금보다 뭐 예를 들면 집행유예나 이런 것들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좀 더 강하게 법적 제재를 가할 수 있게. 네.
어떤 식으로 조금 더 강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음, 현재 그냥 제도상으로는 이제 벌점 강화나 교육 이수나 그런 거를 좀 강하게 더 제재하면은, 물론 이게 그거는 그거 일시적이고 말테지만 이게 중첩적으로 쌓이면은 이제 아무래도 학생들도 학생이지만 직장인 분들도 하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 그 직장에 대한 어떤 어드밴티지가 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벌점이나 아니면 교육 이수 그런 식으로 더 할 수 있다고는 봅니다.
처벌 수위, 그 말씀하셨듯이 처벌 수위를 올리는 것도 올리는 거고, 뭐 벌금을 세게 준다던가 아니면 뭐 제재를 한다던가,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을 해서 걸렸, 걸렸으면 어 면허 정지 뭐 이런 식으로 처벌 수위를 강화하는 것.
징역을 높이거나 그 이제 다시 면허를 못 따게 하는 정도까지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운전면허를 일단 바로 수, 음주면은 정지부터 하고, 그리고 이제 운전면허 다시 따기 위해서는 어떠한 교육을 좀 더 강화시켜서 교육을 받은 후에 다시 운전면허를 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학교, 그러니까 학생회에서도 나서는 부분이겠지만 저는 뭔가 학교가 나선다는 느낌을 강하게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학생들 내에서만 해결이 되는 일로 인식이 되면 너무 쉬운 일처럼 생각을 할 것 같아서 학교 이제 고위직에 있는 분들까지 신경을 쓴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학생들이 좀 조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올릴 수 있을까요?
어, 면허 영구 정지랑 이제 좀 민사소송에서도 소송을 했을 때 좀 더 그 배상 책임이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음주운전 하신 분이요?
네, 음주운전 한 사람한테 배상 책임을 좀 더 올리면?
면허 자체를 영구 정지라든지 아니면은 그 면허에 대한 지금 좀 길게는 이십, 아니 짧게는 이십 년 이런 식으로 운전에 대한 그 면허 갱신을 아예 불가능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음주운전을 하는 것만으로 일단은 적어도 저희가 평민들이 갖고 있는 월급 수준이 있잖아요. 그 수준에 가늠하는 정도의 벌금을 무조건 때려야 되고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가 아닌 무조건 그냥 얕더라도 어, 그렇게 벌금을 좀 강화했으면 좋겠고 두 번 걸리고 세 번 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면허가 잠깐 취소됐다 다시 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취소되면 <laughs> 다시 못 따는 걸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음주운전을 했을 때, 네, 음주운전 적발했을 때 일단 당연히 면허 취소는 당연하고요. 음, 어, 벌금을 좀 더 높이면 되지 않을까. 뭐 요새 벌금도 별로 안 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너무 정신이 다 해이해져가지고 어, 막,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은데 돈에 관련된 거라면 다들 <laughs> 좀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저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법적으로는 막 이렇게 잘 알지를 못해서 만약에 음주운전을 걸리면 이 친구처럼 면허 취소는 당연하고 제 주민등록증이나 그런데 아닌 면허증에 음주운전을 했다라는 그런 좀 표식 표식 같은 거를 좀 확실히 새겨가지고 좀 더 운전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경각심을 더 가질 수 있게.
저는 이제 벌금형 이런 것보다는 징역?
네.
아니면 이렇게 자기가 사회에 나갔을 때 조금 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법적 효력을 좀 강화했으면 좋겠어요.
어느 수치 이상이면은 좀 더 더 이제 강화해서 법을 적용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금을 더 강화한다든지 다른 식으로 더 강화를 해야지 애초에 시도를 못할 것 같아요.